이후에도 로봇주가 과열되며 조정에 들어갔고 하이젠알앤엠 종목도 이렇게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로봇주는 최고 관심 섹터에 있었고 오늘 다시 상한가를 기록하며 하이젠알앤엠 종목이 전체 로봇 섹터를 리딩 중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남프로입니다. 오늘은 코스닥 상장사 하이젠알앤엠 종목에 대해 말씀드려야겠죠. 오늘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인데요. 특히 에이아이와 로봇 기술 그리고 메디텍 분야에서의 성과와 전망이 주가 상승의 주요 모멘텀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하나씩 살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목할 점은 씨이에스 이공이오에서 부각된 에이아이와 로봇 기술 트렌드입니다. 하이젠 알앤엠은 이 트렌드에 부합하는 핵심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특히 글로벌 로봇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며 휴머노이드 로봇 및 에이아이 기술 관련 기업들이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씨이에스 이공이오에서 삼성전자는 에이아이 기반 로봇 비서 볼리를 상반기에 출시한다고 밝혔고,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지분을 삼십오 퍼센트로 확대하며 로봇 사업에 적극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에이아이 로봇 관련 테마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하이젠알앤엠 역시 이 흐름에서 큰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하이젠 알앤엠은 에이아이 기술을 기반으로 산업 자동화 솔루션을 제공하며 다양한 제조업과 물류 분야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단기적인 상승 모멘텀을 넘어서 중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제시하는 요소로 평가됩니다. 다음으로 하이젠 알앤엠과 관련된 주요 뉴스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메디텍 기술 강화가 있는데요. 하이젠 알앤엠은 에이아이 기술과 메디텍을 융합한 헬스케어 로봇 및 진단 플랫폼 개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메디텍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러한 기술력은 하이젠 알앤엠의 경쟁력을 크게 높이고 있죠. 특히 에이아이 기반 품질 관리와 의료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시장 내 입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적극적인 엠앤에이를 통해 로봇과 에이아이 기술을 확보하는 모습을 보였듯 하이젠 알앤엠도 전략적인 기술 확보와 협력을 통해 성장 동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하이젠 알앤엠의 가치와 주가 상승 가능성을 더욱 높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하이젠알앤엠 차트를 보면 추가 말씀드리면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하이젠 알앤엠은 에이아이와 로봇에 대한 상승 모멘텀을 보유하며 주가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육십 년이 넘는 산업용 모터에서의 업력을 바탕으로 휴머노이드 로봇에서도 가장 중요한 구동용 모터 기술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것인데요. 이런 부분을 확인했기 때문에 정보방을 통해 십이월 이십일 이렇게 하이젠알앤엠 종목을 매수가 만 삼백칠십 원 부근에 신호를 드렸었고요. 이날이 십이월 이십일인데요. 이후 이렇게 엄청난 상승이 나왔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상승 전환이 시작된 초기에 미리미리 잡아드렸고 이후 거래가 터지며 이십 퍼센트 넘는 급등이 나온 것도 확인이 되시죠. 이후에도 오일선을 깨지 않고 급등형 차트를 계속 만들어줬고 일월 이일에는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하기도 했었습니다. 상한가 다음 날에도 십 퍼센트 넘는 급등이 나오며 굉장히 짧은 기간 동안 누적 수익률이 육십 퍼센트 넘는 급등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요. 이후에도 로봇주가 가열되며 조정에 들어갔고 하이젠알앤엠 종목도 이렇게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로봇주는 최고 관심 섹터에 있었고 오늘 다시 상한가를 기록하며 하이젠알앤엠 종목이 전체 로봇 섹터를 리딩 중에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오전장부터 이렌시스, 시메스, 사면 등 로봇주 위주로 종목들을 추천드리며 모두 당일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반복 말씀드리지만 매수가와 비중 조절만 잘 지키시면 언제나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시메스 종목의 경우에는 오랜만에 이 차 매수까지 진행을 한 종목이었죠. 일 차 진입 이후 로봇주 조정이 나오며 하락했으나 오늘 상승이 나오기 전 이 차 진입 신호를 드리며 일 차 진입했던 분들이나 오늘 신규 진입했던 분들이나 모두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무료 정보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렌시스 종목은 이렌시스 종목은 오전 열 시 십이 분경에 오천팔백팔십 원에 매수 신호를 드리고 이렇게 바로 육천삼백이십 원까지 급등이 나오며 십 분에서 십오 분 만에 수익을 챙겨드렸고요. 조금 전에 소개해드렸지만 시메스 같은 경우에는 열 시 이십육 분에 이천삼백 원에 매수 신호를 드리고 이렇게 오 분 만에 이만 오천사백 원까지 급등이 나오며 일 차 진입하신 분들 그리고 오늘 신규 진입하신 분들 모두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사면 종목의 경우에는 열두 시 삼십이 분경 구천이백 원에 매수 신호를 드렸었는데요. 십 분, 십오 분 만에 구천팔백칠십 원까지 급등이 나오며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이렇게 종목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통적으로 오늘 수익뿐만 아니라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신호를 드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만큼 안전하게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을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안전하고 확률 높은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익이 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소중한 내 돈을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해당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직접 들어오셔서 체험해보시고 이러한 주식 투자 정보를 받아볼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오칠오일 육사이삼 번호로 입장이라고 메시지 보내주시면 확인 후 해당 정보방에 입장시켜드리겠으니 꼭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분석해드린 하이젠알앤엠 종목에 대해 다시 정리해드리면 하이젠 알앤엠은 에이아이와 로봇 그리고 메디텍이라는 세 가지 성장축을 중심으로 주가 상승 모멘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씨이에스 이공이오에서 나타난 에이아이 로봇 트렌드와 글로벌 메디텍 시장 성장이라는 외부 요인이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하이젠 알앤엠의 기술력 강화와 글로벌 시장 확장이 관건이 될 것입니다. 만약 회사가 이러한 전략을 성공적으로 수행한다면 주가는 현재보다 더욱 높은 성장을 보여줄 가능성이 큽니다. 투자자 여러분께서는 관련 산업 동향과 기업의 추가적인 기술 개발 및 협력 상황을 주의 깊게 지켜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하이젠알앤엠 종목에 대한 추가 주가 전망 및 브리핑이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칠오일 육사이삼 번호로 대응이라고 메시지 보내주시면 이 하이젠알앤엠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표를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대응 전략표 서비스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다시 안내해드리면, 최근 국내 증시가 변동성이 커지며 시장에서 계속 이 종목 같다 저 종목 같다 손실폭만 키우는 등 마인드 컨트롤이 안 되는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주식 초보자분들의 경우에는 더더욱 어려움을 겪고 계실 거라 생각되고요. 이런 부분을 고려해 한국주식티비에서 대응 전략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간단히 설명드리면 요청 주시는 종목에 대해 해당 대응 전략표를 통한 분석을 진행하여 제공해드리는 서비스인데요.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종목이든 소외받고 있는 종목이든 요청 주시는 종목에 대해 무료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해당 서비스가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칠오일 육사이삼 번호로 종목명과 함께 대응이라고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연말 이벤트로 소개해드렸던 검색기 증정 이벤트 기간이 연장되어 일월까지 제공해드리기로 했는데요. 전부 무료이니 일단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단타 검색기부터 직장인 스윙 검색기, 종가 베팅 검색기, 시초가 검색기 등 구독자분들의 투자 성향, 투자 스타일에 따라 모두 준비해놨습니다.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번 이벤트를 준비하게 되었으니 고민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고요. 공일공 오칠오일 육사이삼 번호로 검색기라고만 메시지 보내주시면 연락주신 모든 분들께 해당 검색기들을 맞춤으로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